퀵 turn이란 건 말 그대로 퀵하게 갔다가 턴해서 <laughs> 돌아온다라고 해서.
턴. 김포, 제주, 제주, 대구, 대구, 뭐 다시 제주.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무원들이 이 스케줄을 굉장히 꺼려합니다.
너무 싫어했지.
이유가
아니, 우리 스케줄 얘기하다 보니까 좀 재미있는 얘기 많이 나왔는데 혹시 스케줄에 관련된 에피소드 같은 거 이렇게 있으신 분 있었어요?
저는 사실 첫 비행이 워낙 요란했기 때문에 스케줄을 잘못 보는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근데 제 동기가 신입 때 또 이 스케줄과 함께 사고 하나를 저질렀죠.
음. 어떤 거? 예를 들면.
늘 신입이 문제예요.
그죠?
그렇죠? 이 친구가 방콕을 듀티로 가는 거였어요.
음.
그리고 돌아올 때 스케줄은 또 엑스트라로 오는 건데 가끔 네, 기종이 바뀌면 그럴 때
좋은 스케줄이네요.
음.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친구가 신입이기도 하고 또 스케줄만 혼자 다르니까 사무장님이 브리핑할 때 한 번 더 짚어주셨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리고 열심히 비행을 해서 이제 방콕에 도착을 했습니다.
음. 음.
이제 언니들이랑 같이 짐 싸가지고 딱 내리고 셔틀버스를 타고 호텔을 가는데 갑자기 한 언니가 어머! 이러는 거예요.
왜, 왜?
<laughs> 제 동기를 보고 어머, 자기 왜 여기 있어? 이런 거예요. 알고 보니까 이 친구 스케줄이 그 비행기로 듀티로 방콕을 갔다가 그 비행기를 타고 바로 엑스트라로 서울로 들어온
그냥 오는 거구나. 아, 퀵턴이네.
퀵턴이네요.
네.
엑스트라 퀵턴.
그런데 언니들이 도착해서 신발 갈아 신고 앞치마 챙기고 하니까 아무 생각 없이
따라
그치.
따라서 내린 거예요.
내렸어. 따라 내렸어.
네.
어떡해.
그래서 이미 알았을 때는 네, 늦은 거죠.
그쵸.
<laughs> 돌아갈 수가
거기 또 거리가
그쵸.
없는 거죠.
멀잖아요, 호텔까지.
그게 원래 호텔까지 한 시간 넘게 걸리잖아, 방콕이.
네, 고속도로를 타야 되니까
네, 맞습니다.
응.
또.
그래서 호텔에 도착해서 편지에 전화했더니 그 담당자가 난리가 났겠죠.
소리 질렀겠지. <laughs>
<laughs> 그렇죠. 그래서 제 동기는 어차피 내린 몸 일단 재밌게 놀자 하고 <laughs> 마음 편하게 쉬다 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엑스트라로 들어오셨겠네요.
네네네.
들어올 때 엑스트라 너무 좋아.
네네.
완전 좋은 스케줄인데?
아, 근데 이 친구는 또 이거 말고도 사건 사고가 많습니다. 뭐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한 번은 또 하프카트 알고 계시죠?
아, 알아요, 알아요.
이게 네네.
반쪽짜리 카트.
카트가 예, 둘이 하는 게 아니라 반쪽 사이즈여서 혼자 이렇게 밀고 가는 그런 하프카트인데 이 하프카트를 신입 때 몰고 가다가 이게 또 밸런스가 안 맞잖아요.
혼자 하는 거. 어. 서빙하는 거. 어, 맞아. 되게 위험해요.
어려워요. 균형이 잘
되게 위험해.
네.
안 잡혀요.
어.
위에 올려놓은 건 많고 또 균형은 안 잡히고 하니까 이 친구가 서비스 하다가 갑자기 어어어어 하다가 이 하프카트랑 같이 쓰러진 거예요.
무거우니까.
<laughs>
어머.
앞으로 꽈당! 하프카트랑 같이 넘어진 거예요.
대형 사고다, 대형 사고.
네, 슬라이딩을 한 거죠.
그럼요.
<gasps> 그래서 손님들이 어머, 승무원 괜찮아요? 막 이러고 승객들이 다 수습을 해줬다라고 합니다.
너무 너무 코미디다, 저 코미디.
네, 네.
쓰고 잘 살고 있니? <laughs>
<laughs> 미스고 보고 있을지도 몰라 지금 이 <laughs> 어, 그랬구나.
네.
아, 저는 제가 경험한 건데 신입
네.
음.
때 이제 스케줄표를 읽어야 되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전 국내선 전담이라 그랬잖아요.
네네네네.
음.
근데 이제 처음으로 국내선 첫 번째 스케줄을 받았을 때 이제 시간이 우리는 보통 뭐 오후 2시 반, 그럼 2시 반 이렇게 써 있는데 저희는 군대식 24시간, 그러니까
24시제죠. 맞아요.
네네네. 맞아요.
군대식으로 시간을 적어주잖아요.
아, 헷갈려요.
그러면 2시 30분 비행기는 14시 30분인 거야, 출발 시간이.
맞아.
맞아요.
근데 이제 그런 거에 내가 익숙하지 않은 시점이 시기였는데 스케줄을 분명 보긴 봤는데 제대로 안 본 거지. 그래서 나는 이제 아, 2시 반 비행기를 아, 4시 반 비행기로 아는 거예요.
네네네. 4시간으로 보셨구나.
어머.
그러니까 착각한 거야. 그래서 이제
어, 어떡하면 좋아.
네.
버스를 딱 타고 국내선 김포공항을 막 가고 있는데 왜 그런 거 알아요? 갑자기 머리끝부터 등줄기가 이렇게 싸늘해지면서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쎄하죠.
쎄한, 아, 이거 뭐지? 굉장히 이상한데. 그래서 다시 스케줄표를 이렇게 딱 봤는데 이게 14시 30분인 거지.
음.
<laughs> 그래가지고 근데 다행인 건 제가 너무 그때 신입이었고 아주 아주 군기가 바짝 들어있을 때라 정말 일찍 출발하긴 했어요. 그리고
네네네.
아.
김포공항 가서 밥을 먹고 이제 비행을 가려고 식사
음.
아,
시간까지 생각을 해서 일찍 나와서 시계를 딱 보니까 내가 만약에 지금 이 버스를 타고 딱 도착을 하면 브리핑 시간에 간당간당 맞춰 들어가거나 아니면 좀 늦거나 한 5분 늦거나 뭐 이런 시간인 거예요.
여유 있게. 음, 음, 음.
<laughs> 이제 버스를 내리자마자 정말 정신없이 뛰어서 미친 듯이 뛰어서 이제 들어갔어요. 가가지고 딱 시계를 보니까 브리핑 시작할 시간이야.
음,
어.
근데 그때는 우리 옷을 갈아입어야 되는 거야.
맞아요. 옷
그러니까 사복을 입고 간 거예요. 그래서 근데 브리핑룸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알짱알짱 하면서 내 말씀드렸듯이 친한 세 명이 같이 비행을 했으니까 팀이었으니까 막 이렇게 문을 빼꼼 열었더니 그 중에 한 명이 나랑 눈이 딱 마주친 거지.
팀이었으니까. <laughs>
그래서 걔가 나를 본 거야.
어.
그래서 걔가 고개를 끄덕끄덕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내가 빨리 가서 옷을 갈아입고 <laughs> 정신없이 갈아입고 막 갔어요. 5분 늦었을 거야. 아마 한 대충 5분 늦은 것 같아서 딱 갔는데 헐레벌떡 하고 딱 들어갔더니 사무장님이 뭐라고 안 하시고 나한테 혼도 안 내시고 그냥 브리핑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브리핑을 한 거예요.
아. 음. 어. 원래 예.
원래는 안 되잖아.
벌점인데.
벌점이잖아.
<laughs>
브리핑 late잖아. 나 지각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브리핑을 했어?
음. 음.
그리고 이제 버스를 탔어. 근데 버스 안에서도 너무 물어보고 싶은데 옆에 다른 팀이 있어서 물어보면 안 될 것 같아. 내가 늦은 게 이제 들통이
네네.
그쵸.
날 것 같아서 갔어.
<laughs>
그래서 이제 비행기 딱 들어가서 우리 신발 갈아 신을 때 그때 내가 이제 사무장님한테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늦었는데 뭐 이렇게 얘기하려고 사무장님 그랬더니 괜찮아.
음.
<laughs> 내가 근데 그분이 너무 좋은 분이에요.
아, 너무 좋은 분이셨다.
그리고 다행히 그 전에 저랑 한 번 비행을 했었던
예.
아, 네.
분이라 저를 기억을 하셨던 거예요.
아.
그래서 나도 만약에 한 2분, 3분 더 늦었으면 분명히 사무실에 얘기해서
그쵸. 승무원이 없이 가면 안 되니까.
안 되지. 큰일 나지.
언제까지 기다릴 수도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 승무원 안 왔어요라고 보고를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찰나에 앞에 있는 승무원이 왔다고, <laughs> 제가 왔다고, 지금 옷 갈아입으러 갔다고.
그쵸. 음. 아. 어.
그래서 저 너무나 다행히 그 비행을 무사히 마쳤던 그런
음음음. 아.
정말 전담반이었기 천만다행이네요.
기억이. 그러니까요.
<laughs>
만약 다 모르는 사람이었으면 저는 완전 그날 결점, 마이너스.
<laughs> 그쵸.
큰일 날 뻔하셨네요.
저는 그러니까 실수라기보다는 좀 민망한 경험인데요. 비행한 지 얼마 안 됐을 역시 문제의 시기에 스케줄이 일본 레이오버가 처음 나온 거예요. 근데 저는 일본을 보고서 '아, 퀵턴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레이오버 준비를 안 하고 간 거죠.
아, 잠잘 때 쓰는 걸 아무것도 안 가져간 거예요.
네. 뭐 잠옷, 화장품, 세면도구 이런 걸 하나도 안 들고 갔는데 저희 왜 입사하면 처음에 한 3년 정도는 트윈룸을 쓰잖아요.
마음 아프다.
네, 같이 쓰죠, 두 명이.
네네네.
네. 그래서 그 선배 언니께서 다행히 친절하게 다 빌려주겠다고 하셔서 네, 갔는데 잠옷이 없잖아요.
너무 좋은 분을 만났어요.
그렇죠.
그래서 '아, 유니폼을 입고 자야 되나?'
그쵸.
한참 고민했는데 일본 호텔에는 기억나시죠? 유카타라고 이렇게 입을 수
아, 네네.
맞아요. 가운이 있어요.
있는 네, 샤워 가운 같은 게 있어요. 근데 그게 엄청 얇아서 잘 때도 입을 수 있는데 문제는 신축성이 정말 하나도 없습니다.
네네.
그래서 정말 공손하게 몸을 감싸고 허리띠를 정말 타이트하게 묶고 잤어요.
면이야. 응. 그 허리띠 있잖아.
근데 이게 자니까 덥더라고요. 그래서 자면서 이렇게 이불을 찾던 기억이 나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느낌이 좀 이상한 거예요.
이상해. 싸해.
제 앞을 봤더니 벨트만 있는 거예요. <laughs> 옷이 아래로 다 쏠려갖고 오픈돼 있는 거예요.
옷이 다 뒤로. <laughs> 엄마나 민망해라.
그래서 그 뒤로 그 선배 언니를 마주칠 때마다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피해 다녔습니다.
민망해서 얼굴을 볼 수가 없는 거네.
민망해가지고. 네, 그때 일이 자꾸
아.
아, 자꾸 상상하게 되네요.
떠올라서 저도 모르게. <laughs>
그러니까 우리 이제 상상하면 안 되는데. 아무튼 우리 다 처음이라 에피소드가 그때 있을 수밖에 없는,
음.
네네.
실수할 수밖에 없는. 그래도 다행히 다 잘 넘어갔어요, 그렇죠?
네. <laughs>
<laughs> 오늘도 우리 스케줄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재미있게 또 시간이 지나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저희가 영상 때는 또 다른 얘기로, 즐거운 얘기로 또 여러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안녕.
안녕.